자, 봅시다. 자, 오늘은 드디어 이제 to부정사 배워. to부정사. 들어는 봤나? to부정사? 자, 이게 뭘까? 어, 우리 이렇게 한글을 먼저 가보자. 어, 어, 나는 마트에 간다 이랬어. 여기다 아무거나 집어넣어 볼래?
Go.
아니, 여기에 뭐를 집어넣어? 한글로.
나는 지금.
지금 마트에 간다. 뭐 책 사러 간다. 아, 책 마트에 안 파나? 채소 사러 간다. 그지? 그럼 여기다가 사다라는 말을 쓰려고 그러는데 이 사다를 사러 이렇게 바꿔야지 말이 돼. 사다로 써야 돼. 사러 이렇게 해야 되잖아. 그지? 그 다음에 마트에 뭐 마트에 가는데 뭐 어, 시식 시식하다 이러면 그러면 여기다가 시식 뭐뭐 하다 이렇게 되는데 이건 뭘로 바꿔야 돼? 시식 하러, 하기 위해 뭐 이렇게 바꿔야 되잖아. 그지? 그지? 또 먹다 이렇게 되면 그걸 뭘 먹다 그러면은 여기는 뭐라고 해야 돼? 먹 먹으러, 먹으려고 이렇게 되잖아.
먹을.
이 보면 여기 있는 것들은 다 뭐야? 동사거든. 그 동사를 갖다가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바꾸잖아. 외국인한테는 어떻게 가르쳐 줄래? 아니, 여기다가 나는 사다 마트에 간다 싸다 해야 되는데 왜 사러 해야 되고, 그러면 여기는 어, 하다인데 하러 안 하고 하기 위해 이렇게 쓰고, 여기는 왜 이 사람은 배웠으면 여기 뭐라고 배웠겠어? 먹러 이렇게 할 거 아니야. 근데 왜 이거는 으려고 하냐 이렇게 하겠지. 쉬워 어려워? 어렵겠지, 그지? 이건 우리 이렇게 되는 걸 어떻게 알았지?
네?
이런 거는 이렇게 된다는 건 어떻게 알았냐고.
한국말.
한국말을 계속, 그지? 초, 중, 고 이렇게 가면서 배웠겠다, 그지? 자, 그래서 이렇게 요런 말을 이렇게 붙이는데 영어에서는 이 동사에다가 뭐만 붙이면 다 이런 뜻이 될 수 있다? 딱 하나만 붙이면 돼. 뭐? 뭐? 이 앞에다가 뭐만 붙이면 된다? 뒤에가 아니라 이 to만 붙이면 돼. 그러면 이게 다 뭐 하러, 뭐 하려고, 뭐 하기 위해, 뭐 하는 것 이런 여러 가지 뜻이 있어. 그래서 to 붙여서 동사 원형 앞에다가 to 붙여서 이렇게 쓰는 거. 이거를 뭐라고 이름을 부른다? to 부정사다. 이렇게 이름을 부르는 거야. 그러면 to 부정사라는 것은 다양한 뜻이 있는 거고 그 문맥에 따라서 보고 아, 이런 뜻이구나 저런 뜻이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면 돼. 오케이? 자, 그래서 자, 여기 보면 예문들에 보면은 이렇게 그는 회의를 준비한다 그랬어. arrange 준비한다. 그러면 to arrange, to를 붙였어. 그러면 어떤 뜻이 되냐면은 나는 그에게 연락했다. 회의를 뭐 하기 위해?
준비해.
준비하기 위해 이런 뜻을 돼버린 거야.
자, 여기에는 또 ing를 붙였네? 이거는 뭘까? ing를 붙이면은 뭐라고 그랬어? 동명사, 뭐 하는 것 이러면 돼. 그래서 회의를 준비하는 것은 어렵다. 이렇게. 그래서 이 to부정사는 뜻들이 아주 다양한데 동사에다가 ing를 이렇게 붙인 거, 이거를 뭐라고 부른다? 이런 건 뭐라고 붙인다? 이거는 to부정사 붙이고 이거는 뭐라고 한다? 동명사. 현재 분사도 이렇게 되지. 또는 현재 분사, 이 현재 분사나 동명사를 이렇게 쓰는 거야. 동명사는 뭐 하는 것, 현재 분사는 뭐 하고 있는. 그래서 지금 이렇게 ing를 붙이면 뭐 하는 것 이렇게 돼보는 거야. 어, 뭐 이렇게 분사도 될 수 있지. 이 팀에 의해서 준비된 회의. 자, 이렇게. 그래서 어, 여기 있는 이런 것들을 to부정사, 동명사, 이런 분사 이런 것들을 다 준동사라고 그래. 여기 있는 것들 준동사라는 건 뭐냐면은 여기 있는 것들은 뭐 먹다, 마시다, 자다 이런 건 정동사. 근데 여기다가 붙여서 먹으러, 먹으려고 막 이렇게 뒤에 이렇게 짜잔하게 붙이는 것들 있지. 그런 건 준동사야. 그래서 여기도 준비된, 준비하는 것, 준비하기 위해 이렇게 붙이지. 이런 건 다 준동사. 반면에 이거는 준비한다, 이렇게 다 이렇게 끝나는 것들은 정동사. 그래서 정동사와 준동사는 좀 개념이 이렇게 구별되는구나. 일단 알았어? 그렇지. 그러면 이제 크게 보면은 여기는 정동사가 있고 준동사가 있는데 준동사는 세 가지로 나뉜다. 뭘로? to부정사, 동명사, 분사 이렇게 세 가지다. 그 중에서 우리는 to부정사를 배운다. to를 붙이면 뜻이 뭐가 된다? 이제 좀 있으면은 다양한 뜻들이 이렇게 나올 거야. 그 뜻들을 하나하나씩 배워볼게. 자, 일단 to부정사 갑니다. They decided to publish 이랬어. 그러면 기사를 출판하려고 결정했다. 하는 것을 결정했다. 이렇게 되지. 그래서 to 붙여서 하려고 하는 것 이렇게 돼. 자, 그래서 뭐가 있냐면은 어, 뭐 하는 것, 뭐 하기, 뭐 이 정도의 뜻이 있어. 그래서 하려고 하는 것을 이렇게 된다. 그 다음에 이것도 어, 어, 월 예산이 시작했다. 줄어들기 시작했다. 뭐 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되지. 자, 이런 것들을 다 준, 이런 것들을 다 준동사라고 이렇게 얘기해. 이거는 뭘 꾸며줘? 꾸준히 줄어들다 해서 동사를 꾸며주지? 그러면 부사를 써야 되는 거야. 동사를 꾸며주니까. 그 다음에 to raise prices regularly. 규칙적으로 가격을 올리는 것은 뭐하다 이렇게 되지. 그래서 뭐 하는 것 이렇게 되고 있지. 저기 있는 것처럼. 인턴은 결심했다. 뭐 하기로? 지원하다. 여기에 지원하기로 결심했다지. 그런데 not을 붙였지? 부정은 to부정사 앞에 not을 붙여야 돼. don't 이런 거 안 써. to부정사 앞에 not을 붙이면 뭐 하지 않다 이런 뜻이 돼. 않기로 이렇게 돼.
자, 존스는 기대하지 않았다. nominate 지명하다거든. To be 피피라면 되다가 돼. 그래서 지명되지 않기로 기대했다. 지명되지 않을 걸로 뭐 하기 이런 정도 되지. 뭐 하기, 뭐 할 것 이런 정도 되지. 그 다음에 passenger는 화가 났다. 기다려서, 너무 기다려서 화가 났다. 이거는 뭐가 돼? 화가 났는데 뭐뭐 하는 것에 화가 났다. 뭐뭐 해서 화가 났다. 이렇게 되지. 그래서 보통 보면은 이렇게 뭐 하는 것, 뭐 하기 요 정도 뜻이 될 때를 이제 to부정사의 뭐 명사적 용법 이렇게 얘기해. 주어, 목적어 뭐 이렇게 쓰인다고. 그래서 이런 거는 뭐 하는 것, 뭐 하기 해도 되고 뭐 뭐 해서 이렇게 봐도 되지. 저런 걸 이제 부사, 아, 부사적이라고 그렇게 하는데 뭐 뭐 해서 막 이렇게 해석될 때가 있어. 이런 거는 어, 너무 오래 기다려서 화가 났다 해서 이렇게 부사적 용법으로 볼 수도 있고. 자, 그래서 이렇게 to부정사를 쓰는데 여기서 뭐 배운 거냐면은 자, 첫 번째 기본적으로 to부정사는 이렇게 쓴다. 그런데 부정을 하고 싶어. 뭐 하지 않는 것, 않기 하면은 to부정사 앞에 not을 붙인다. 그 다음에 수동태도 된다. 자, to nominate는 지명하다인데 이렇게 쓰면 뭐라고 그랬어? to be 피피 쓰면 지명 되다 이렇게 되는 거. 자, 그 다음에 이렇게도 쓸 수 있다. to have 피피 이렇게 쓸 수 있다. to have가 그러면은 했었다 이런 말이야. 옛날에. 그래서 기다렸었던 거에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수- 능동, 수동, 완료 시제, 한 시제 앞선 거. 그다음 부정 이런 것들을 있습니다. 자, 좀 이따가 이제 문제를 볼 거고. 자, 이 파트로 여기로 갈게. 자, 첫 번째 여기 있는 것들을 보면 다 to부정사 쓰였어. 성공하는 것, 도와주는 것, 설치하는 것, 바꾸는 것 이렇게 되지. 다 보면은 뭐 하기, 뭐 하는 것 이렇게 돼서 명사적으로 to부정사를 쓰는 거야. 그래서 정치에 성공하는 것은 이랬는데 이런 to부정사가 이렇게 문장에서 뭘로 쓰였어? 주어 목적어 중에서. 성공하는 것은 쉽지 않다 해서 주어로 쓰였지? 자, 이렇게 to부정사는 주어로 쓸 수 있고 목적어로 쓸 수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명사적 용법 이렇게 얘기해. 나는 원한다 뭐를? 자선단체를 도와주는 것을, 도와주기를 이렇게 되지? 이것은 목적어로 to부정사 쓰이고 내 job은 be동사 뒤에 to를 쓰면 이건 보어라고 그래. 이 카메라를 설치하는 것이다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나는 그를 격려했다 뭐 하도록. 목적어 다음에 뭐 하도록 이렇게 되는 걸 보어라고 그래. 목적 보어. 목적, 목적어가 뭐 하도록 이러면 이게 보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책의 커버를 바꾸도록 도와줬다 이렇게 돼. 그래서 이렇게 뭐 하는 것, 뭐 하기 이렇게 되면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쓰이는 걸 명사적 용법, to부정사 이렇게 얘기해.
자, 그런 to부정사가 또 있고, 자, to, to부정사는 뜻이 다양한데 이번에는 형용사적인 용법이라는 걸 볼게. 그는 charity, 자선단체를 발견했다. 이건 어떻게 해석이 될 것 같아? 도와 줄 하면서 이렇게 꾸며주지? 앞에 있는 건 명사를 꾸며준다고. 저런 거를 형용사적인 용법 이렇게 얘기하고 앞에 있는 명사를 이렇게 to부정사가 꾸며주면서 이 뜻은 뭐뭐 할 요렇게 뜻이 돼. 요런 거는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그래. 앞에 명사가 꼭 있고 to를 쓰면은 이거 할 이렇게 될 때가 많아. 자, 이런 건 형용사적 용법. 자, 또 짜잘하게 부사적인 용법들이 되게 많아. Complete this form. 이 서식을 작성하세요. 이건 어떻게 될까? 등록하단데. 등록하기 위해서는, 그지? 뭐 하기 위해 이런 뜻이 될 때가 있어. 뭐 하기 위해서. 이럴 때는 부사적인 용법이라고. 왜냐면 등록하기 위해서 작성하다 동사를 꾸며주니까. 그녀는 기뻤다. 자선단체를 도와줘서 기뻤다. 이렇게 되지. 형용사를 꾸며주니까 부사적 용법. 그래서 해석이 뭐가 되냐면은 뭐뭐 해서라고 이렇게 될 때가 있어. 이런 거는 부사적 용법이라고 그래. 자선단체를 도와주기 위해 그녀는 donation, donation, 기증을 했다. 문장 전체나 동사를 꾸며주지? 그래서 이런 것들도 부사적인 용법이라고 그렇게. 자, 그 다음에 또 to를 쓰는 거에 in order to 부정사가 있다. 이거는 뭐 하기 위해서 이런 말인데 요거랑 똑같아. So as to 부정사도 뭐 하기 위해서야. 아까 to 자체만 가지고도 등록하기 위해서 이런 뜻이 있지. 그러니까 요렇게만 to 써도 뭐 하기 위해서고 in order to, so as to도 다 뭐 하기 위해서. 다 같은 말이야. 목적의 to 부정사라고 그래. 뭐 하기 위해서 하는 게 목적이니까. 그 다음에 이런 게 있어. too to를 이렇게 쓰는데 이거는 너무 뭐 해서 뭐 할 수 없다 이런 말이야. 너무 뭐 해서 뭐 할 수 없다. 너무 작아서 뭐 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된다. 그래서 이런 거는 too to의 to 부정사다. 시험에 통과하기 위해서 이런 뜻이 되는 거야. 자, 이렇게 해서 to 부정사가 다양하게 명사, 형용사, 부사적 용법으로 쓰이는 한 뜻을 한 네다섯 개인가 그 정도 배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to 부정사가 있는데, 자, 이렇게 to check the, to check 하면 이게 뭘 뜻일까요? 날씨, 일기예보를 weather forecast를 확인하는 것은 중요하다. 뭘로 해석됐어? 뭐 하는 것. 그럼 뭐야? 명사적 용법이 되는 거고, 동사 앞에 썼으니까 이건 뭐야? 주어로 쓴 거야. 그지? 중요하다 그랬어. 자, 그런데 이 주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좀 길어, 짧어? 동사는 요만한데 주어는 길지? 이럴 때는 이렇게 가짜로 그냥 여기다 그냥 it, it is 이렇게 해서 it 그냥 적어 놓는 거야. It is important 쭉 적고 이걸 어디로 뺐어? 이 뒤로 뺐지?
그지? 이때 it은 뜻이 그것 이런 뜻이 아니라 그냥 주어가 길 적에는 그냥 아 여기다가 it 적고 이거를 맨 뒤로 넣는구나. 주어를. 긴 건 뒤로 빼거든. 뭐 이렇게 된 거. 이런 거를 뭐 하는 것 하니까 명사적 용법이고 가주어 진주어의 명사적 to부정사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해되나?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하고 구조는 똑같은데 뭐가 하나 좀 차이가 있지? 춥다. 춥지? 이거랑 이거랑 차이가 뭐 있어?
For.
그렇지. 요만큼의 차이가 느껴지지? 그래서 요거만 빼고 해보자. 그럼 어떻게 돼? 어렵다. 뭐가? 진실을 밝힌다는 것은. 이래서 명사용법인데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이건 동사잖아 원래. 이 to 부정사의 동사가 누가 밝힌다는 게 어렵다는 거냐를 주어를 쓰고 싶다. 그럼 여기다가 for 목적격을 써주면 돼. 명사일 때는 그냥 for 명사, 대명사일 때는 for 목적격을 써주면 얘가 이거 하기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면 기자가 밝히기는 어렵다. 진실을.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to 부정사의 주어, 즉 의미상 주어 이렇게 말을 해. 자, 그런 의미상, 아, 그러면 to 부정사 앞에 동사는 어떻게 쓰는구나? 아, to 부정사 앞에 주어는 어떻게 쓰는구나? 지금 이게 이제 이거 배운 거고. 자, 마지막 세 번째. 자, to 부정사가 이렇게 쓰이는 그런 것들이 이제 여러 군데가 있는데 우리가 그것들 한번. 자, 보통 이렇게 동사가 있어. 이건 무슨 뜻이지? 회사는 뭐? 어?
결정.
결정했다, 결심했다지. 그럼 뒤에는 어떤 말이 주로 오겠어? 결정했다, 뭐? 뭐, 뭐? 하기로 이런 말 오겠지. 그럴 때 to를 쓰는 거야. 아까 하기라는 말이 있었어, 없었어? to에. 있었지. 그래서 어떤 이런 동사들이 있어. 이런 동사들이 있으면 이 동사 다음에 이렇게 to부정사 쓰면 뭐 하기로 뭐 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뭐 하기로 할 땐 to부정사 쓰면 돼. 자, 그 다음에 이것도 보자. 도시는 encourages, 권장한다, 권고한다. 주민들에게, 주민들이 뭐 하도록 이렇게 되는 거 맞지? 주민들이 뭐 하기로. 그래서 주민들이 참석하기로 권장한다. 참석하라고 권장한다. 이렇게 되지. 그래서 뭐가 뭐 하라고 뭐 하다 이렇게 된 구조가 있으면 그럼 이건 목적어야. 그럼 얘가 얘가 이거 하라고 하니까 이건 목적어니까 이거에 대해서 얘가 뭐 하도록 하는 걸 이게 보어라고 그래. 그래서 이거를 목적어, 목적 보어 이렇게 말을 해. 그럴 때 뭐가 뭐 하기로 뭐 하려고 뭐 하라고 이럴 때 여기도 to부정사 쓸 때가 있어. 주로 이 앞에 있는 이런 동사들이 있을 때 뭐 충고해보자. 그럼 충고했다, 뭐가 뭐 하라고. 허용했다, 허용했다, 누가 뭐 하도록. 다 돼, 안 돼? 되지. 그래서 이렇게 목적 보어 자리 그리고 이런 것처럼 동사의 목적어 이럴 때 to부정사를 많이 쓰이는구나. 그 다음에 이제 밑에 것들 보면은 can은 자 이렇게 쓴 거는 이게 수동태야. 이건 충고하다니까 be 피피를 썼으면 무슨 말이다? 충고?
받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얘는 충고받았다. 뭐 하도록? 사업 지출을 줄이도록 이렇게 되지. 그래서 뭐 하기로 충고받았다니까 여기도 to부정사 쓰여 안 쓰여? 쓰인다. 그래서 내용상 수동태 다음에 뭐 하기로 할 적에는 to부정사를 쓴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 자, 그 다음에 또 관용적으로 쓰이는 to부정사들이 뭐가 있냐면은, 자, 여기 있는 거 to부정사 앞에 있는 말들이 전부 다, 다 형용사야. 할 수 있는, 할 수 없는, 뭐 몹시 하고 싶어하는, 뭐 할 것 같은, 기쁜, 준비된, 뭐뭐 할 의지가 있는, 적합한, 뭐 하려고 하지 않는, 억지로 하는 이런 말이지. 그 다음에 비동사 앞에다 쓰고 이런 형용사 쓰고 뒤에 관용적으로 뭘 써준다? to부정사를 쓰는 거야. 그러면은 뜻이 이런 숙어가 돼. 이런 것들은 독해나 뭐 할 적에 많이 나오니까 꼭 외워두라고. 자, 직원들은 to부정사 할 자격이 있다 이 말이야. 승진에 승진 지원, 승진 신청할 자격이 있다 이렇게 된 거야. to부정사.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게 있냐면은 여기 있는 것들은 to부정사 앞에 다 뭘 썼어? 명사를 썼어. 능력, 시도, 기회, 노력, 계획, 방법. 그리고 뒤에 쓰면은 뭐뭐 할 이렇게 될 때가 있어. 그럼 뭐뭐 할이라는 게 아까 to부정사가 명사 다음에 이렇게 쓰면서 뭐뭐 할 이런 뜻이 된다 있다고 그랬지? 그래서 답을 to를 쓰면 돼. 그래서 그는 기회가 있었다. 그럼 뭐뭐 할, 시, 연습할 기회 이렇게 되지. 그럼 뭐뭐 할 하는 to부정사가 되지. 그래서 to부정사 쓰면 이렇게 뭐뭐 할 하는 형용사적인 용법의 to부정사가 되는 거야. 오케이? 자, 이제 이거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거야.